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육볶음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제육볶음 재료는요. 일단 돼지고기 앞다리살 600g 이고요. 그리고 양파 1개, 대파 한 대 지금 썰어놨고요. 그 다음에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나 홍고추 넣으면 되는데 저는 오늘 청양고추 1개 준비했고요. 1개나 2개 넣으면 되고요. 요거는 이따 파기름 처음에 낼 때 넣을 식용유 1티스푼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쪽은 양념재료인데 양념재료는 쌀누룩 저염 고추장인데요. 네, 고추장 2큰티, 쌀누룩 저염 고추장이라서 2큰티. 그냥 일반 고추장이면 1큰티 넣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3큰티, 간장, 진간장 1큰티, 설탕 1큰티, 소금 1 작은 티, 그리고 뭐지? 올리고당 1큰티, 참기름 1큰티, 그 다음에 맛술 1큰티, 다진 마늘 2큰티. 이렇게 지금 양념 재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양념을 좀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1큰티, 그리고 고춧가루 3큰티, 간장 1큰티, 설탕 1큰티, 소금 1 작은 티. 그리고 후추 있는데 후추는 그냥 여기서. 그 다음에 올리고당 1큰티, 그 다음에 참기름은 1 작은 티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맛술 1큰티, 마늘 2큰티. 마늘은 좀 많이 넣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양념을 믹스를 해주고, 양념이 근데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네. 네. 그리고 돼지고기를 양념에 넣어서 섞어 보겠습니다. 돼지고기가 이게 앞다리살인데 앞다리살 중에서도 비계가 제일 작은 부위로 샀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버무려 놓고요. 사용할 팬은 후라이팬 하면 되는데 저희는 11인치 스킬렛에 하려고 지금 예열하고 있습니다. 오, 이제 예열이 됐네요. 네, 지금 기름을 넣고 샐러드 마스터 냄비는 특이하게 뚜껑을 덮고 조리를 하거든요. 자, 뚜껑을 덮고요. 불을 중불로 낮추고, 네, 한 2, 3분 있다가 뚜껑 열고 뒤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2, 3분이 지나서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네요. 물도 조금 생겨가지고 타질 않았고 불을 지금 중불로 하니까 딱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양파를 넣고 다시 뚜껑을 덮겠습니다. 양파를 넣고, 자, 이럴 때 청양고추도 좀 넣어주고 다시 뚜껑을 덮고 2, 3분. 네, 시간이 지금 한 2, 3분 지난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자, 이제 강불을 올리고 이제 수분을 좀 날려주기 위해서 뚜껑 연 채로 조금 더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양파도 좀 많이 익었고요. 고기도 이제 다 익은 것 같아요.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불을 끄겠습니다. 네, 아주 잘 된 것 같네요. 색깔도 너무 빨간 것보다 네, 이 정도 적당하고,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밥이랑 먹을 수는 없고 일단 맛만 좀 보겠습니다. 일단 양파랑 먹어보고요. 맛있다. 적당하게 지금 익어서 아주 딱 좋고, 고기. 맛있다. 고기 딱 좋은데? 와, 너무 맛있다. 되게 부드럽고 양념도 와, 환상적이다. 달기, 짜기, 그리고 기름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서 느끼함도 없고 참기름 향이 너무 많이 나지도 않고 적당히. 아, 괜찮은데? 진짜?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서 좀 약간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고기 재울 때 다 들어가야 되는 재료라서 아, 진짜 너무 괜찮네요. 정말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하고 싶네요. 정말 최고입니다.